그 아랍 사람하고 정말 친해지면은 그렇게 이제 사막에 가자고 하는 경우도 있고, 마즐리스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사랑방이에요, 그게. 그 명문가일수록 마즐리스도 이렇게 잘 해놓는데 거기 오라고. 왜 그러냐, 거기 가면 이제 자기네 가족들, 뭐 사촌들 다 오거든요.
네.
저도 한번 그래서 카타르에 있을 때 마즐리스를 갔었는데 가니까 이제 뭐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끊임없이 그 아랍 커피를 따라주고 대추야자 열매랑 뭐 과일을 갖다주고, 그럼 보면은 딱 그 포맷이 이제 소파가 이렇게 있고 카펫이 깔려 있고 대형 스크린이 있어요.
네. 네.
그럼 대형 스크린에서는 두 가지 중 하나예요. 축구 아니면은 알자지라. 어, 그리고 이제 사막도 가자. 이런 뭐 정말 이거는 이제 good friend가 된 거죠. 아주.
따끈따끈한 세상 소식 전해드리는 세상보고서 시간. 안녕하세요. 엠씨 이하영입니다. 오늘은 중동 이야기 전해주실 동아일보의 이세형 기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동아일보 국제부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세형 기자입니다. 어, 지금은 이제 동아일보 국제부장을 맡고 있지만 중동 특파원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어, 저희 회사 카이로 특파원으로 활동을 했고, 제가 이 년 이 개월 정도를 이제 중동에서 직접 살면서 현장에서 벌어졌던 정치, 사회, 문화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취재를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쉽고 재미있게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자님이 다양한 중동 소식 전해주실 텐데요.
네네.
일단 중동 특파원으로 이제 수년간 중동에서 취재를 하셨다고 하니까 궁금한 게 한국인으로서 중동에서 생활하면서 적응하기 어려웠던 그런 문화가 있을까요?
처음에 좀 힘들고 적응하기 어려웠었던 건 있죠. 제가 처음 이제 이천팔 년 칠월에 이제 파견을 나갔는데 오십 도거든요, 여름에. 오십 도고 습해요. 습하기까지 하고 정말 덥습니다.
오십 도.
이 우리나라 더위랑은 또 차원이 달라요. 그런데 실내에 들어가면 또 너무 추워요. 에어컨.
아, 에어컨이 세게 나오는군요.
에어컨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 세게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심한 감기 몸살을 앓았고, 우리도 미세먼지가 심각하지만 중동의 모래바람은 또 만만치 않습니다. 입자가 정말 잘 느껴집니다. 그런 걸로도 좀 고생을 했고, 문화적으로는 이제 이슬람권이기 때문에 돼지고기랑 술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열심히 하고 혹은 주말에 기분 내고 싶을 때 삼겹살에 소주 한 잔, 그거가 쉽지가 않아요.
아, 그쵸. 네.
그런 게 좀 아쉬웠죠. 그래서 양고기랑 이제 뭐 콜라를 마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좀 대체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지만 어 뭐 저는 잘 적응했어요.
사실 저도 그 카타르에 한 달 정도 잠시 이제 거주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느꼈던 힘들었던 점이 어딘가를 가야 되는데 가까운 거리도 택시를 꼭 타야 되더라고요. 도, 네, 인도가 잘 안 돼 있어서 더워서 그래요.
인도가 잘 안 돼 있죠, 전반적으로. 왜 안 돼 있는지 아세요? 더워서 상대적으로 걷는 필요성이 좀 적잖아요. 그런 게 있고, 카타르 같은 데는 오일 머니를 바탕으로 인프라를 굉장히 빠른 시일 안에 아주 좋게 갖췄는데 약간 디테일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 그러니까 큰 건물, 큰 공원, 큰 문화시설을 만드는 것까지는 좋아, 다 잘해놨어요. 그런데 인도가 잘 안 돼 있다든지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중동 국가 하면 이슬람 국가라고 떠올리게 되는데 무슬림이 아닌 사람들도 혹시 거주를 하는 건지.
네네. 우리가 흔히 이제 중동 이슬람 이렇게 되는데 많죠.
네.
무슬림이 많아요.
네.
다수인 거는 팩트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꽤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레바논 같은 나라도 아랍 나라거든요. 아랍어 쓰는 나라고 이제 당연히 중동에 있는 나라고. 그런데 전체 국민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기독교예요.
오, 굉장히 많네요.
네, 마론파라는 이제 중동 카톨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이제 고대 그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고, 원래는 더 많았어요. 이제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무슬림들이 너무 많고 이제 전쟁이 많다 보니까 레바논이 좀 상대적으로 이제 유럽이나 미국 등으로 이민을 많이 갔는데, 어쨌든 지금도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기독교고, 이집트, 고대 문명이 찬란했던 이집트 있죠. 이집트도 인구 일억 중에 천만 명 이상, 십 퍼센트 이상이 기독교입니다. 그러니까 뭐 모든 아랍 사람이 무슬림이야 하는 거는 이제 그건 굉장히 잘못된 편견인 거죠. 그리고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굉장히 좀 폐쇄적일 것 같잖아요.
네, 왠지 다른 종교를 좀 배척하고 안 받아들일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예, 안 받아들이고 뭐 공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도 드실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건 이제 극단주의적인 그런 사람들의 뉴스를 <laughs> 많이 봐서 그런 거고, 실제로는 특히 외국인이 이제 다른 종교를 믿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제약이 없습니다. 선교를 한다든지 이슬람이 아닌 다른 종교의 상징물을 뭐 너무 눈에 보이게 집에 건다, 뭐 밖에 건다, 그런 거에 있어서는 규제가 있고 문제가 될 수가 있지만, 내가 종교를 가지고 있고 뭐 그거를 허용된 어떤 종교 공간에서 종교 활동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터치 없어요. 오히려 종교를 물어봤을 때 아, 난 종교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당신은 영혼이 없는 분이신가요?
어,
이런 식의 오히려 반응을 보입니다.
하긴 그분들은 일상이 종교와 관련돼 있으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
네네. 하루에 다섯 번 기도해야 되고 뭐 그렇죠. <laughs> 네네.
근데 저도 그 카타르 아시안컵을 보러 갔었는데 요르단전이었나? 사우디아라비아전이었는데 경기 시작하기 삼십 분 전에 기도실이 있더라고요, 경기장에.
그리고 카타르 그 쇼핑몰 같은 데 가면 시간 되면 막 그 나오는 거 못 들으셨어요?
어, 맞아요.
아잔? 예배 시간 됐다고 막 그 낭송 나오는 거, 그죠?
네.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문화적으로 좀 신기했던 부분이에요. 쇼핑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안내방송 나오고. 그리고 사실은 비행기, 우리 그 카타르 항공이나 에미레이트 항공 많이 타잖아요. 그 비행기 이륙하기 전에도 쿠란을 낭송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 안전한 여행이 되도록 알라가 보호해 주신다. 사우디 항공을 타면 그게 굉장히 큰 소리로 나와요. 그래서 아, 이거는 뭐 백 퍼센트 그거구나 할 수 있는데, 에미레이트 항공이나 카타르 항공은 조용하게 나옵니다. 그런 것도 문화적으로 굉장히 독특한 점이죠. 예.
네. 그러면 이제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주국이잖아요.
이슬람 종주국이라고 하죠.
종, 네.
예.
그러면 그 사우디에서도 다른 종교가 존재할 수 있나요?
제가 알기로 사우디가 공식적으로 허용하진 않는데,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어떤 제한된 공간에서 하는 거에 있어서는 허가 뭐 이렇게 그런 거를 그냥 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사우디에서 이제 뭐 사우디 사람을 상대로 선교를 한다거나 어떤 종교적 상징물을 눈에 보이게 갖고 다닌다고 하는 거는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죠, 그거는.
그리고 이제 또 중동 국가 하면 남녀의 연애가 자유롭지 않을 것 같고 특히 여성의 인권이 발달되지 않은 국가 이런 이미지가 좀 있거든요.
아, 그쵸.
중동 지역의 연애나 결혼관, 이성관 이런 건 좀 어떤가요?
일단은 case by case입니다. 먼저 나라부터 얘기를 하자면 중동 이제 이슬람권 나라 중에서도 오픈된 나라들이 세속주의, 그러니까 개방성을 강조하는 나라들이 있거든요. 레바논, 튀르키예, 그리고 이집트 같은 경우인데 이런 나라들은 자유롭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나 큰 도시에서는 자유롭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나 이제 아랍에미리트나 카타르 같은 이제 그 걸프 나라들이라고 하죠.
네.
상대적으로 이제 보수적인 나라들은 현지 가보셨잖아요. 현지 사람들은 다 그 옷 입고 다 현지복 입고 다니잖아요.
네.
그리고 또 학교를 이분들이 이제 다닐 때 요새는 인터내셔널 스쿨을 많이 보내요. 어렸을 때부터. 조금 그런 데서도 비교적 자유롭게 연애들 하긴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제가 알기로 연애를 좀 진지하게 시작을 하려고 하면은 집안끼리 좀 컨센서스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레바논, 뭐 이집트, 튀르키예 이런 데는 상당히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타르에 갔을 때 남녀 이성끼리 뭐 손을 잡고 다니거나 뭐 길에서 스킨십을 하거나 이런 모습을 제가 보질 못해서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아무래도 외국인도 공개적으로 막 스킨십을 하거나 이런 거가 좀 부자연스럽죠. 일단 그렇게 하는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 근데 뭐 손잡고 다니고 이 정도는 뭐 전혀 터치 없- 없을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영화 같은 데서도 보면 좀 진한 스킨십 나오는 거 다 거기는 편집하거든요.
네.
보수적인 거죠. 문화가 좀 다른 거죠.
네. 그러면 그 중동 지역 국가 사람들은 어떻게 결혼을 해요? 연애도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그런 세속주의가 강한 나라들은 자유연애해서 자유결혼하는 거고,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런 데도 예전에는 그냥 가문끼리 막 이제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어쨌든 개인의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서로 이제 뭐 소개를 해준다고 해서 마음에 맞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또 자기들끼리 이제 이게 디벨롭이 되는 거니까 뭐 그런 식인 건데 많이 바뀌고 있어요.
네. 네.
많이 바뀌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연애를 할 때도 좀 부모님끼리도 서로 뭐 연애해도 된다 이런 식의 컨센서스가 있어야 되고 그런 거는 이제 있는 거죠.
여성 인권에 대한 문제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문제 제기도 많이 되고 있고 이제 히잡 문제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여전히 중동의 모든 국가 여성들이 히잡을 필수적으로 착용을 해야 되나요?
히잡이 이제 이슬람권 사람들이 다 여, 여성들이 많이들 하니까 그거에 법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국가 법으로 히잡을 규정 짓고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 두 나라입니다. 더 생겼을지 모르겠으나 두 나라예요.
어, 네. 어딘가요?
탈레반이 지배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이란.
네.
사우디아라비아도 명문화된 법으로 히잡을 쓰라는 건 없어요. 가보면은 많진 않지만 히잡 안 쓴 여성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화인 거예요. 아주 옛날부터 써왔기 때문에 이제 계속 쓰는 거지 이걸 법으로 뭐 안 쓰면은 잡혀가 이런 거는 이란하고 아프가니스탄 정도면은, 그러니까 이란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도 그 테헤란 공항에 도착하면 걸쳐야 돼요. 근데 사우디아라비아는 그런 거 없어요.
근데 그 아프가니스탄 여성들이 쓰는 히잡은 검정색으로 눈만 보이게 이렇게 하는.
히잡이라고 하는 거는 천으로 머리를 이렇게 가리는 게 히잡이고 지금 말씀하신 건 니캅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니카.
니캅. 또 이게 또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닌자 같은 거잖아요.
네.
눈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오, 맞아요.
네.
니깝인데 그 확실히 사우디 가면은 니깝한 분들이 더 많긴 해요. 근데 유에이이나 카타르 가면 확실히 또 니깝한 경우가 별로 없고, 이게 문화의 수준에 따라서 공개되는 범위도 좀 달라지는 거는 분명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히잡 안 쓰는 경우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느끼기엔. 제가 사우디아라비아를 처음 출장 갔었을 때가 십구 년 구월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갔었을 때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이었는데 확실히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갔을 때 히잡 안 쓴 분들이 많았어요.
아.
그리고 운전하는 여성도 훨씬 늘었고요.
네.
그거는 딱 눈에 체감이 되니까 거리에서. 아주 빠르다고 보긴 좀 힘들 수도 있겠으나 점점 바뀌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엔. 비티에스 콘서트 했었잖아요. 이천십구 년 구월인가 시월에.
네.
그때도 제가 현장을 갔었거든요. 그때도 아랍 아미들이 꽤 있었습니다.
비티에스 인기가 중동에서 상당하더라고요. 저도 놀란 게 경기장에 갔는데 이라크 여성분이 대한민국을 응원하러 한국 그 응원석에 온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어떻게 오게 됐냐.
아, 예, 예.
근데 그때가 사우디아라비아전이었어요.
네.
얘기한 게 비티에스 팬이다. 그래서 한국을 사랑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놀랐었어요.
한류의 그 인기는 실체죠.
네.
일단 한국말로 뭐 물어보는 사람들도 많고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비티에스 콘서트를 갔을 때 사실 저희 회사에서 좀 걱정을 했어요. 그 취재를 하러 가면 이제 현지 여성들한테, 소위 말하는 사우디 아미들한테 막 질문도 하고 이래야 될 텐데 그것도 약간 문제 될 수가 있지 않겠냐, 절대로 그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해라 뭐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제가 취재를 당했어요. 갔더니 저한테 더 많이 질문을 하고 아미 모임에 제가 초대도 받아서 갔어요.
아, 아 정말요?
네.
<laughs> 우와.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사우디 리야드에 있는 대형 몰에 카페 베네로 저를 초대했어요. 그리고 요새는 이제 K 콘텐츠를 넘어서서 K 푸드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뭘까요? K-푸드가 인기 있는 이유.
일단 한국 콘텐츠나 이런 게 위상이 올라가고 한국의 위상이 올라가니까 맛보고 싶어하고 이런 거 생기는 거고, 조금 더 예리한 사람들은 그 얘기예요.
네.
한국 사람들은 고도 비만을 거의 못 봤다. 그리고 너네 나이에 비해서 진짜 젊어 보인다.
아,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냐? 자기는 먹는 거와 상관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네가 확실히 우리보다 야채를 많이 먹고 뭔가 더 발효식품 같은 것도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게 그래서 한국 음식이 그런 면에서 또 좀 먹히는 것 같고, 예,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아시아권에서는 사실 또 스포츠 강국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네 되게 스트롱하지 않냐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아랍 음식을 사실 되게 좋아하는데 저랑 친한 그 중동 친구 중에서 오히려 그 왜 건강에 안 좋은 거 자꾸 이렇게 먹냐, <laughs> 한국식 먹어라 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도 많았고, 그리고 뭐 제가 이거는 뷰티 산업 쪽에 계신 분한테 들은 얘기인데 우리나라 여성들이 또 굉장히 예쁘시고 이제 젊어 보이잖아요.
한국 음식 먹어라. 음. 네.
그리고 한국 배우들도 그렇고 화장품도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한국 화장품 좀 특별할 것 같다. 막 그리고 한국이 자동차랑 가전제품 뭐 이런 거 잘 만드는데 화장품 못 만들겠냐 막 이런 이제
네.
와, 그러면 한국에 대한 이미지 자체가 중동 내에선 정말 좋네요.
뭐 제가 이제 마- 그 만났던 젊은 이제 엘리트 공무원 중에서는 그 사람도 카타르 사람이에요.
네.
카타르에 옛날에 건설 현장에 우리나라 건설 근로자들이 많이 갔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우리나라 뭐 삼성, 엘지, 현대의 제품이 지금처럼 아주 그 고급 제품들이 아니었잖아요. 그걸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그 할아버지가 옛날에 한국 사람들도 여기 와서 건설 노동자로 일했다.
네.
할아버지 좀 이상한 소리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저한테 팩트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 하신 말씀이 틀리지 않다고. 이제 이, 이 친구는 한국에 관심이 많고 K 콘텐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자기 도저히 그게 상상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보는 거니까 그 친구는.
네, 네.
어, 네, 얘기해 주시니까 중동 국가에도 정말 그 K 컨텐츠 그리고 K 문화가 많이 퍼져 있구나라는 게 또 느껴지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중동에 대해서 밥을 먹을 때 손으로 먹는다 이런 얘기가 또 있거든요. 이게 사실인가요?
이제는 손으로 안 먹죠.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아주 전통 음식점에 가면은 막 카페트 깔려 있고 이제 바닥에 앉아가지고 막 양을 이제 크- 막 요리해서 정말 큰 뭐 거의 테이블만한 이런 쟁반 갖고 오고 하면 이제 그런 데서는 현지 문화 체험한다고 뭐 이제 아 오늘은 진짜 손으로 먹자 뭐 이렇게도 하는데 평상시에는 다 포크랑 나이프로 다 같이 이렇게 해서 먹고 조금 더 손을 쓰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서양 음식 먹을 때보다. 근데 이제는 막 매일 손으로 먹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여기서 또 팩트 체크를 해주셨고요.
네.
그리고 또 팩트 체크를 여쭤보고 싶은 게 중동에서는 남자끼리도 스킨십을 한다.
<clears throat> 네네네.
손을 잡고 다니거나.
아,
중동하면 그게 보수적인 지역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남자끼리 스킨십은 되게 자유롭게 하는구나 싶었거든요.
남자끼리 스킨십이 많은 거는 사실인데 손잡고 다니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만났을 때 뭐 악수하고 뭐 포옹하고 그리고 또 볼에 이렇게 뽀뽀하고 이런 거는 있는데 우리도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 있으면은 막 남자끼리도 포옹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뭐 볼에 뽀뽀하지는 않지만.
그렇죠.
<laughs>
<laughs> 그리고 중동에는 낙타 미인 대회가 있다는데 이게 뭔가요?
네네. 중동 문화가 사막 유목 문화잖아요.
네.
낙타는 정말 소중한 재산입니다. 옛날부터 귀하게 여겼고 그리고 이제 잘 키웠는데 낙타를 가지고 하는 대회가 다양합니다. 경주대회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 그 말씀하신 이제 잘생긴 낙타 뭐 어떤 기준으로 뽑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그 좋은 그 낙타를 이렇게 뽑는 그 대회도 있고 더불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낙타 못지않게 이 사람들이 중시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동물이 있는데 바로 매, 펠콘, 예, 매입니다.
아, 매. 제 사진 하나를 봤는데 퍼스트 클래스를 타고 있는 매, 뭐 이런 사진이 뭐 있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비행기에 매를 이렇게 데리고 가는 건데 은근히 볼 수 있습니다. 저도 한번 봤어요. 그리고 중동 축구팀들, 우리는 호랑이잖아요.
네.
중동은 많은 나라들이 펠콘, 매입니다.
아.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도 그린 팰콘이에요. 팀 별명이 뭐 그런 식으로. 하여튼 저기는 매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매 시장도 있어요. 예, 전통시장 가면 매를 파는 구역이 있는데 가시면 뭐 온갖 종류의 매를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매가 왜 이렇게 중동에서 중요한 거예요?
어, 과거에 이제 유목 생활을 할 때는 뭐 사냥을 하고 이런 데도 쓰고 했는데 그게 이제 약간 과시용으로도 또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 유목 생활을 하고 뭐 이런 시대에서는 이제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매를 많이 갖고 있고 뭐 좋은 종자의 매를 뭐 이런 게 지금도 좀 남아 있는 거죠. 매 사냥 가자고 막 하고 이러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우리나라 예전에 어떤 정치인이 중동에서 큰 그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 초대를 받았어요. 그쪽에 왕족한테 자기랑 같이 사막 가서 매 사냥하자고. 그러니까 매를 가지고 사냥을 하는 거죠.
네.
굉장히 그 환대의 의미입니다.
아.
그 아랍 사람하고 정말 친해지면은 그렇게 이제 사막에 가자고 하는 경우도 있고, 마즐리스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사랑방이에요, 그게. 그 명문가일수록 마즐리스도 이렇게 잘 해놓는데 거기 오라고. 왜 그러냐, 거기 가면 이제 자기네 가족들, 뭐 사촌들 다 오거든요.
네.
저도 한번 그래서 카타르에 있을 때 마즐리스를 갔었는데 가니까 이제 뭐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끊임없이 그 아랍 커피를 따라주고 대추야자 열매랑 뭐 과일을 갖다주고, 그럼 보면은 딱 그 포맷이 이제 소파가 이렇게 있고 카펫이 깔려 있고 대형 스크린이 있어요.
네. 네.
그럼 대형 스크린에서는 두 가지 중 하나예요. 축구 아니면은 알자지라. 어 그리고 이제 사막도 가자 이러면 뭐 정말 이거는 이제 good friend가 된 거죠. 아주 베스트 프렌드가 된 거죠.
아, 저도 그러면 매사냥 한번 가보고 싶네요. 친해져서 아랍 사람들이랑.
우리랑 또 정서가 맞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친구 가족 중시 여기고 이제 좀 힘든 것도 있죠. 시간관념이 우리랑 <laughs> 매우 다르죠.
어, 그래요? 어떻게 달라요?
우린 요새 시간 잘 지키잖아요.
네.
거기는 뭐 십오 분, 이십 분 늦는 거는 사실 상대적으로 우리보다는 좀 덜 정확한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군요.
예, 예. 하여튼 뭐 근데 손님을 환대하고 이렇게 친구를 반가워하고 굉장히 잘 챙겨주고 이러는 거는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동 공중화장실에 휴지가 없고 휴지를 쓰면 예의가 아니다.
네.
공중화장실 저렇게 생겼다.
저거 되게 아주 낙후된 지역의 화장실 같은데, 저 호수 같은 거는 이제 비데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중동이 비데가 굉장히 발달을 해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뭐 모스크 가기 전에는 몸을 청결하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근데 휴지도 요새 다 있습니다. 그 괜찮은, 그리고 뭐 휴지를 쓰면 안 되는 이런 거는
네. 그러니까 이거 옛날 얘기네요. 옛날에는 그러면 아, 그래요?
아, 지금도 다 저렇게 돼 있어요. 저 호수가 있어서. 그래서 좀 제가 개인적으로 약간 불편할 수도 있는 게 이 바닥에 막 이렇게 물기가 좀 많죠. 그래서 조금 어색하죠.
아, 그러면 휴지도 있고 샤워기도 있, 있는데 뭐 휴지를 사용하거나 샤워기를 사용하는 거는 뭐 본인 마음이네요.
불편하고. 예. 음, 음. 네네네. 그럼 뭐 이렇게, 예. 그리고 내가 휴지 사는데 그거 어떻게 확인할 거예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 휴지를 사용하는 거에 있어서 중동 사람들이 좀 거부감을 느끼거나 그런 게 있나요?
뭐 다 크리넥스 쓰고 뭐 집에서 다 뭐 요리할 때건 뭐, 뭐 청소할 때건 다 쓰는데요. 뭐
이것도 저희가 잘못 알고 있었던 사실이네요.
살아보면 다르죠. 예, 예, 예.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세형 기자님과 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중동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기자님?
어, 네, 저도 오늘 간만에 중동 이야기 많이 해서 <laughs> 매우 뜻깊은 자리였고요. 제가 최근에는 이제 뭐 회사에서 국제부장으로 일하면서 아무래도 미국 뉴스에 많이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많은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관심 많은 중동 이야기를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또 기회가 되면 어, 많은 분들 중동 이야기 하면서 또 다시 만나 뵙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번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